안녕하세요. 오늘은 DIY에서 나온 히어로 팩토리 에보를 제가 직접 조립해보겠습니다. 어디 가니 머리야. 몸통에 갑옷 같은 걸 끼우고 코, 머리, 이건 가면, 다리도 끼워주시고 팔도 끼워주시고 에보 완성입니다. 여기서 무기까지 딱, 여기다 딱! 자, 에보의 완성된 모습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카메라에 문제가 생겼어. 응, 됐어요. 습니다. 그럼 DIY에서 나온 에보. 그럼 안녕히 계세요.